아까 물 끓이던 건 껐어요.
꾸나 꾸나 꾸나.
응? 기다려. 진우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아빠가 아빠 거 전화기 줄게. 대신 떨어뜨리면, 떨어뜨리면 안 돼, 진우가. 떨어뜨리면 아야해. 아야하고 지금 너무 늦은 시간이라, 어? 밑에 사는 사람들이
진도
한참 잘 시간이야. 시끄러워서 안 돼. 아, 음. 이거 떨어뜨리면 바닥 아야해. 어? 이게 뭐야?
도나
음, 전화.
도나
할미 전화.
도나.
음, 이건 아이폰이 아니니까 또 다르지? 카카오스토리 켰어.
아기 아기 아기.
아기? <laughs> 누나들이야.
누나.
음, 아기 아니야. 누나들이야. 누나들 노는 사진이지? 언제 이 가은이 누나도 한번 보러 가야 될 텐데.
홍아.
응? 형아, 형아 아니고 누나들, 누나. 응? 수연이한테 우리 진우이가 형아지? 우리 진우이가 형아.
하니 하나 하디.
응, 우리 진욱이가 형아. 아, 엄마? 어이구, 잘 먹는다. 아, 이뻐.
누나리.
누나들, 맞아요. 누나가 두 명이니까 누나들이에요. 응? 한 번에 켰어.
누나들.
어, 누나들이에요. 맞아요.
아지 아지.
어? 지지? 어디 지지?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뭐가 지지였어요? 이거? 여기 뭐 있었어? 야, 우리 진욱이 잘생겼구나.
누나들.
어, 누나들. 맞아요. 거기 누나들 있죠?
다나가
음.
빠반.
응?
빠반.
음, 진웅이가 키세요. 음.
빠반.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누드.
눌러. 거기 눌러서 안 켜지는데? 어딜 눌러야 켜질까요? 화면을 눌러야 돼, 진우가. 화면. 화면. 홈 버튼 말고. 화면을 쓱, 쓱 만져봐. 화면. 자, 진우가 요 화면을 이렇게 싹 이렇게 만지면 켜져. 알았지?
누드 누드.
어, 누나들 또 나왔어요. 아.
빠반.
음.
누드.
음. 맘마? 맘마 얼마 안 남았어, 진우가. 아. 이거 먹고 한 번만 더 먹으면 돼.
하비토나 하비토나.
할비잖아. 할비 지금 주무셔. 할비 지금 주무세요. 아.
하비토. 하비토.
할비 자요? 우리, 음, 할비 주무시죠?
하비타.
우리, 음?
하미차 하미차 하미차.
우리 삼촌 전화해볼까? 아, 맘마?
삼촌 아직도 핸드폰 안 샀나? 삼촌이 아직 핸드폰 안 샀나 보다. 그치? 어? 마지막인가? 이제 우리 진욱이 이제 마지막이네. 국물이랑 이거 먹고 만세하자. 진욱아 만세. 이거 먹고 만세. 만세.
구구.
어. 만세. 왜 입에 묻었어? 응, 자. 자, 닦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음, 왜? 국물이 너무 많았구나. 아빠가 너무 욕심부렸네. 미안해요. 자, 진욱아 물, 물 먹고 만세. 아, 잘 먹었어요, 아들. 너무 잘했어요. 그래도 그냥 자는 것보다 저녁 먹으니까 좋지?
음, 미타, 미타, 미타.
어?
이게.
되게?
<laughs> 아빠다.
<laughs> 아빠 앉아? 아빠 앉을까? 아빠 같이 앉을까, 우리 진욱이랑?
누나.
눌러.
아빠 누나.
어, 자, 손.
아빠 누나.
어, 자.
아빠 누나.
자, 진욱이야, 진욱이, 진욱이 손 이렇게 해봐. 자, 봐봐. 슝. 됐지? <laughs>
누누. 엄마 누. 아, 아빠 누나.
됐어요? 눌러.
누나.
눌러.
미코다.
음? 자.
사,
음, 물 줄까?
하불, 하불,
음, 밥, 밥 다 먹었어.
코콤,
만세야, 만세. 내릴까, 이제?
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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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려갈까? 음. 슝.